37살 가수 마이진의 팬들은 오늘 SNS에 마이진가 가요대축제 녹화 현장에서 스태프에게 모욕당한 사실이 공개된 후 분노하고 있다. 영상에 따르면 마이진은 촬영을 준비하던 중 자신의 부모가 이혼한 것에 대해 가혹한 말로 비난받으며 용납할 수 없는 모욕적인 발언을 들었다. 스태프는 마이진가 무대에 설 자격이 없다고 주장했다. 이러한 충격적인 사건은 마이진의 팬들 사이에서 큰 소동을 일으켰다. 이 사건은 마이진의 팬들뿐만 아니라 그 사건을 알고 분노를 표출한 MC 김동건의 공분을 샀다. MC 김동건은 난색을 표하며 만족스러운 해결을 요구했다. 마이진의 팬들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에서 열띤 토론을 벌이며 관련 당사자들이 이 사건을 처리하기 위해 진지한 행동을 취할 것을 요구했다. 이들은 마이진에 대한 존중과 정의를 외치며 이번 사건이 공정하고 투명하게 해결되기를 희망했다. 팬들은 마이진가 받은 모욕적인 발언에 대해 강력한 비판을 가했고, 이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켰다. 이 사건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예술에 헌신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젊은 예술가 마이진에 대한 존경을 요청하는 많은 팬들로 인해 강력한 항의의 물결을 일으켰다. 많은 사람들이 분노의 감정을 공유했고, 프로그램 주최자와 관련 단체가 이 상황을 처리하기 위해 구체적인 행동과 목소리를 낼 것을 요구했다. 마이진에 대한 모욕적이고 비난적인 행동은 도덕성에 위배될 뿐만 아니라 직업과 나이로 인해 엄청난 압력에 직면한 그녀의 정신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쳤다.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젊은 예술가들이 직면하는 어려움에 대한 심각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또한 이 사건이 그녀의 경력과 심리에 미칠 수 있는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다. MC 김동건은 상황을 알고 나서 용납할 수 없는 이 행태를 공개적으로 비판했다. 그는 가요무대 기획위원회의 조사를 의뢰하고 관련 직원을 엄중히 조치했다. 김동건은 또한 모든 작업 환경, 특히 젊은 예술가들에게 있어 존경과 공정한 대우가 필수 조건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마이진에 대한 모욕적인 발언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심각한 문제로 간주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한편 마이진의 팬들은 마이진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쳤다. 이들은 연예계 사람들을 공정하게 대우해야 할 필요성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지지편지 발송, 미디어 캠페인 개최 등 적극적인 행동을 촉구했다. 팬들은 마이진의 권리를 보호하고 그녀의 정신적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이 사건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을 약속했다.